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시간이 지금 아홉 시도 안 됐습니다. 아주 새벽입니다, 새벽. 음, 아침밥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 밥하기 전에 설거지를 어제 안 해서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손님이 와가지고 집에서 뭘 좀 먹었거든요. 그냥 먹기만 먹고 안 치우고 간다니까? <laughs> 그래서 다음날 일어나면 이제 설거지를 제가 해야죠. 누가 하겠습니까? 자, 설거지가 끝났고요. 아, 쌀을 씻어야 되는구나. 쌀을 씻어야 되는구나. 저는 쌀을 깨끗하게 씻지 않습니다. 그냥 대충 그냥 물로 헹구고 먼지만 그냥 먼지만 살짝 헹궈내고 그냥 밥을 해버려요. <laughs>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요. <laughs> 자, 여기다가 물을 소주컵으로 세 개. 짠, 소주컵 세 개 하고 이거를 전기밥통에, 이게 보이나? 네. 전기밥통에 닫고 취사. 네, 이제 기다리면 밥이 되겠죠. 음, 아, 이 어제 먹던, 어제 먹던 이 안주거리들 이거 좀 치워야 되겠네요. 이거를 한 대 모아서 아니, 이 소세지를, 소세지를 위에 한 입만 딱 먹고서 그냥 이렇게 놔뒀어. 아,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아, 참. 아깝잖아. 위에만 싹 잘라갖고, 음, 그래, 위에만 싹 자르자. <laughs> 짜잔, 이 위에만 딱 자르면 깨끗하잖아요. 내가 먹어도 되는 거야 이제. 오케이. 아, 여러분, 사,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눈 옵니다, 눈. 와. 어, 눈 엄청 오네. 아. 자, 눈 오는 것 좀 보세요. 와, 엄청나다. 음, 밥은 올려놨으니까 기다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국을 끓여야 되겠는데, 짜잔, 짠, 짠. 그래서 한번 골라봐요. <laughs> 아, 요걸 먹어야 되겠어. 어, 돼지고기 김치찌개. 요거를 오늘 먹어볼게요. 짠. 잘 나오나? 떨어지는 거 아니지, 이거? 어, 떨어지는 거 아니지? 방금 씻은 냄비, 방금 설거지한 냄비에 에, 얘를 싹 잘라서 넣어주고요. 얘는 싹 씻어줍니다. 그래서 딱 끓여주면 되고요. 전에 먹던 삼겹살, 대패 삼겹살, 냉동 삼겹살인가? 대패 삼겹살인가? 아무튼 조금 남아있는 게 있어서 돼지고기를 조금 더 추가해 볼게요.
짠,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오 분? 오 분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아요. 물을 좀 더 부어야 되나? 이따 봐서 물은. 그래서 상태가 이렇게 됩니다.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반찬 있고요. 밥이 지금 다 돼서, 네, 밥이 다 돼서 밥만 푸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아이고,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네. 자, 자, 이렇게 한상 차림이 됐습니다. 반찬이 별로 없죠? 네. 총각 혼자 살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어, 맛있네.